기도는 응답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거절 또는 차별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까? 거절받고 차별받았을 때 이 여자가 했던 태도가 어쩌면 예수님한테는 또 다른 믿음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성숙한 믿음이요. 성숙한 인품이요. 인내하는 영적인 성령님의 열매예요. 거절과 차별에 있을 때 이 여자의 태도는 소리를 지르는 것이 아니라 무릎을 꿇습니다. 믿음이 어떻게 깊어지고 믿음이 어떻게 성숙되는지는 바로 이러한 태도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숙한 사람은 자신을 낮춥니다. 성숙한 사람은 자신의 한계를 인지합니다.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겸손합니다. 성령이 인도하는 제자들의 기도는 온유와 겸손과 인내의 열매가 맺힙니다. 무릎을 꿇을 때 우리한테 얻어지는 성품은 인내이며 겸손이며 온유한 성품이 맺혀집니다.